아, 안녕하세요. 다니엘입니다. 어, 지금 저희는 이제 막 버스에서 내려서 매표소 앞으로 이동을 했고요. 여기가 어디냐면 아쿠아 플래닛, 예, 일명 클락 워터파크로 불리는 아쿠아 플래닛에 오늘 아이들 주말 물놀이를 위해서 도착을 했습니다. 가볼까요? 자, 일단은 입장에 필요한 팔찌를 착용하는 은타가, 은타가 선생님 촬영 중이에요. 너 코피 났어? 또? 아유, 좀 제대로 닦아야 되겠다. 잠깐만.
나 오늘 머리 못 감았는데.
아, 선생님, 은탁이, 선생님, 은탁이 코피 좀, 좀 제대로 닦아주세요. 은탁이, 예. 코피가 그냥 옆으로 콧물처럼 묻어있어. 자, 입장을 위해서 시계같이 생긴, 예, 아쿠아 플래닛 입장용 팔찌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나눠주고 계시고요.
쌤, 저 이거 찾으세요.
해줘요? 잠깐만요. 자, 꼽아. 응, 이거는 여기다가 쏙. 자, 됐습니다. 자, 시계같이 생긴 팔찌를 차고 입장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나눠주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 있고요. 이걸 다 나눠주고 아이들이 다 착용을 하는 대로. 너 팔찌 어딨어? 너는?
나 하나 쓰는 건데 하나요.
아, 라카. 아, 다 나눠주는 대로 바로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저도 저거 라커 받아야 돼요.
아, 정신없는 모습이죠. 어?
이 년
뭐 하는 겁니까?
빠졌어요.
빠졌습니까? 음, 고마워. 응.
세, 세 개씩
소리 나는 거예요, 소리. 마이크 녹음 중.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쌤, 더워요.
어?
더워요.
아, 빨리 물에 들어가야죠, 그러니까. 자, 이제 하나, 둘씩
나고요.
지하철 매표소 같은 곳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하는 거예요?
자, 이제 검표소를 전부 통과를 해서 검표소도 전부 다 아날로그로 되어 있네요.
김태우! 김태우, 김정호, 나의 똑똑히 보라고!
자, 똑똑히 보면 뭐, 우리로 한마디 해. 똑똑히 보라고. 어, 뭐.
똑똑히 보라고. 내가 여기 온 걸 얼마나 부러운지 어디 보라고.
<laughs>
아, 저거요.
네. 자, 이제 매표소를 지나서 캐비넷에 이제 아이들의 짐을 보관하기 위해 캐비넷으로 왔습니다. 이게 캐비넷이.
안에서
자, 이제 여기서 기념 촬영이 끝났고, 여기서 찍은 기념 촬영 사진은 제가 이제 포스팅으로 영상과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어, 담당 선생님들이 나뉘어졌고요. 담당 선생님들 인솔 하에 아이들이 이제 아쿠아 플래닛에서 즐거운 물놀이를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이제 그 영상을 저는 또 이제 쫓아다니면서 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야, 야, 우리, 우리 발 너무 뜨거워. 발, 발, 발.
One, two, three.
자, 출발, 출발. 다음 조, 다음 조. 자, 다음 조 빨리 쓰세요. 기념 촬영 한번 하고 빨리 갑시다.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어, 신고 가세요. 자, one.
여기 봐요. 네 시 사십 분까지 모일 거예요.
하나, 둘, 셋.
샤워 다 하고 네 시 사십 분이야. 샤워 다 하고.
자, 다음 조, 다음 조 출발. 자, 이렇게 담임 선생님하고 원어민 선생님들을 저희가 반 선생, 반 담임 선생님으로 편성을 했고요. 그리고 아쿠아 플래닛에서는 수많은 예, lifeguard와 안전요원들이 많기, 많이 있기 때문에 아, 안전에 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한국의, 한국의 워터파크나 캐리비안 베이보다도 훨씬 더 많은 안전요원들이 상주하고 있기 때문에 예, 저희도 안심하고 예, 아이들을 선생님들과 함께 편성을 해서 이제 자유물놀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가
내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나도 모르겠네. 정신이 하나도 없네. 자, 이제 거의 다 갔네요. 거의 다.
언니 여기서 충전?
마지막인가요? 꼬꼬마 팀은.
One,
Two, three.
Good.
Good, 출발.
어디서 봐요?
자, 이제 아이들은 모두 담임 선생님들과 편성을 해서 물놀이를 하는 곳으로 보냈고요. 이제 저도 옷을 갈아입고 아이들의 영상을 찍기 위해서 아이들이 있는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옷을 갈아입고 아이들을 찾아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여기 원체 커서, 와, 저 슬라이드 재밌겠네요. 아, 타도 될까 저거?
잠깐만, 나 모자 좀 갖고 올게.
아, 카일은 모자를 가지러 갔습니다. 아, 진짜 넓네. 저 슬라이드도 재밌을 것 같고, 아, 아, <laughs> 이건 뭐죠? 튜브를 타고 둥둥 떠내려오는 시스템이네요. 저기서. 야, 저 높이 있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재밌을 것 같은 게 꽤 많아요. 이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아쿠아 플래닛에서는 될 수 있으면 몸에 붙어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예, 붙어 있는 것들이라고 하면 목걸이, 반지, 귀걸이, 그리고 심지어는 이런 시계까지도 안 차시는 게 좋습니다. 아, 여기 선생님들을 만나게 됐어요. Hi.
안녕하세요.
Uh, where are you going?
We're going to find food.
Find food?
Yeah, we haven't eaten anything yet.
Good for you.
Huh?
<laughs> Yeah.
Diet? We have to have diet. Fit?
Okay, see ya.
Fit? Shorts fit?
Yes. Thank you. See ya. 아, 카일 매니저가 모자를 가지러 갔는데 왜 안 올까요? 아, 어, 이쪽에도 재밌어 보이는 슬라이드가 하나 있네요. 야, 저쪽 슬라이드는 그냥 구십 도네. 저 재밌겠다. 저건 뭐지? 부채같이 생겼는데. 아, 다니엘은 이런 데 처음 와봐요. 음, 이런 데 와본 적이 없어요.
근데 재밌어 보이네요. 애들 타는 걸 찍어야 되는데 애들을 어디 가야 찾을 수 있지? 이제 아이들을 찾으러 떠나보겠습니다. 우리 아이들 어디 있을까요? 이거 워낙 커서 찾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많긴 한데 우리 아이들이. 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아닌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우리 아이들 맞습니다. 저거. 벌써 이제, 아이고. 아까 찍을 때는 없었는데 지나갔나? 아, 힘들어.
서핑.
서핑?
쟤들 저거 모르니까 기다리지 않네. 기다린 줄 알았네.
아, 서핑 하려고? 뭐 굳이 뭐 저런 서핑. 저게 더 재밌어 보이는데 저 부채.
애들은 다 놀이기구 올라가 있을 거야.
아, 일단 지금 당장은 찍기가 힘듭니다. 보이는 아이들이 없네요. 혹시 뭐 충전 좀 했어?
안 했어요.
돈? 아, 나 배고픈데.
한국 사람들도 많다.
클락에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니까. 아, 다행히 우기가 이제 끝이 나서 맑은 날씨를 보여주고 있는 수빅과 클락입니다. 아니 뭐 가도 가도 끝이 없네요. 저기 또 뭐 있네?
여기 파도풀. 이게 지금 유스풀.
이거 재밌겠다. 둥둥 떠다니는 거. 그냥 둥둥 떠다니면 되잖아. 새까맣게 탈라나?
그 lifeguard가 다 있어서
어. 그래서 사람이 많지 않아서 오래 기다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어, 놀이기구도 올라가면 바로 탑니다.
아, 저 튜브 올라가네. 에스컬레이터 있네.
사 인용만.
아.
이 인용과 일 인용은 저 카메라 잠깐.
<laughs> 자, 여기는 지금 뭐 축제 분위기입니다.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아, 파도풀이네요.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놀이기구 타는데 그렇게 오래 기다릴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클락 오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쿠아 플래닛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 사람이 없는 날에, 뭐 사람 바글바글한 날에 오면은 한국의 워터파크나 캐리비안 베이랑 똑같겠죠. 아, 저거 한번 타보고 싶네요. 아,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았는데 결국 저희 아이들은 하나도 못 찾았어요. 다 놀이기구 타러 올라간 것 같습니다. 뭐 일단 선생님들하고 다 조를 맞춰서 이동을 했기 때문에 안심은 되는데, 그래도 뭐 약간 불안한 마음은 항상 있네요. 워낙에 넓고 또 물이다 보니까 좀 약간의 불안한 마음은 있는 다니엘입니다.
아, 이렇게 정처 없이 계속 돌아다니는데 한 명도 찾을 수가 없네. 아까 그 튜브 타고 둥둥 떠다니는 데에서 잠깐 우리 아이들 같은 느낌을 받은 아이들 세 명 이후로 지금까지 한 명도 발견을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저런 거 하면 타야 되지 않냐?
못 타요.
넌 많이 타봤냐?
네, 안 타요.
안 탑니까?
밥 먹으러 갑시다. 배고픕니다.
아니, 충전 하나도 안 했다면서 돈 없잖아.
가서 충전하면 됩니다.
아, 현찰 주고 못 사먹는 거야, 이 안에서?
네, 포인트로만 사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이 팔찌에 있는 포인트로만 사먹을 수 있고요. 아, 현찰로는 사먹을 수 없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 포인트를 충전하러 아까 출발을 했던 정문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네요. 아, 어, 발견! 발견! 안녕! 안녕하세요. 재밌게 놀아. 아우, 첫 팀 발견했습니다. 첫 팀. 자, 그럼 일단, 아, 저와 카일은 아침, 점심 다 못 먹은 관계로 일단 뭐 좀 먹고 다시 아이들을 찾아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재민이다.
재민아, 안녕!
와, 되게 즐거워 보인다.
얘들아, 안녕! 이게, 이게 제일 재밌어 보여서 보고 있었는데 왔네. 아, 이제 밥을 타와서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오늘 뭐 이렇게 많은 손님들은 없는 것 같아요. 준, 준비되어 있는 파라솔에 비해서 앉아있는 사람들은 거의 뭐 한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것 같고. 아, 일단 카이라고 밥을 먹으러 앉았고요. 자, 오늘 먹을 밥은 필리핀 전통 음식 중에 하나인 시식입니다. 아, 시식에 밥을 넣어서 비벼 먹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밥을 먹고 나서 다시 아이들을 찾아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애들 발견! 간재혁 못 탔어?
깜짝아.
어?
내가 여러 가지 탔어요.
여러 가지 탔어?
야, 김태우, 김정호 나 부럽지? 부럽지?
어? 저거 탈 거라고?
두 번 탔어요, 두 번.
두 번 탔어? 재밌어?
처음에 뒤로 타면 무서운데 처, 앞으로 타면 재밌어요.
그래? 아!
안녕, 안녕.
너 혼자야? 여기 있네.
태은아,
태은아!
유나야.
아, 여긴 또 이렇게 안전요원 아저씨가 앉아 계시네요. 중간중간에 저런 안전요원 아저씨들이 앉아 계셔서 저희는 안심하고 육지에서 아이들을 찾아서 촬영할 수 있습니다. 저기에도 있네요. <laughs>
어머니들이다.
어. 저기 저희 어머님들이 보이네요. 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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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줌. 이야, 카메라가 삼성 카메라 좋네요. 줌이 몇 배가 되는 거야 이게. 와. 그리고 화질도 거의 안 떨어지고 아주 좋습니다. 예, 어머님들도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한때를 보내시고 계십니다. 저도 들어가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아, 일단 저는 가방도 들고 있고 가방 안에는 온갖 장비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촬영 장비요. <laughs> 촬영 장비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가방을 두고 물속에 들어갈 수가 없는 관계로 이렇게 밖에서 즐겁게 노는 아이들이나 어머님들의 모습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얼굴 안 보여주시려고 뒤로 오시는 거.
네, 어머님!
예쁜 얼굴 좀 보여주세요.
아하. 일부러 뒤로 오시는 거죠? <laughs> 네. 아. <laughs> 아, 난 이게 제일 재밌어 보여. 혹시 저분도 저희 어머님이신가요? 아, 저, 아, 저희 어머님은 아니시네요. 아. 자, 그럼 이렇게 돌아가서 다시 한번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계시는 어머님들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아, 지금까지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예, 어머님들도 기분이 참 많이 다운되셨었는데, 예, 오늘은 날씨도 좋고, 물도 좋고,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계십니다. 저거 카일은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아, 금방 아까 밥을 먹었고요. 밥 먹고 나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촬영 겸 순찰 겸, 아, 아이들 발견?
어, 아이들 발견. 우리 예라. 예라마!
얘들아 안녕.
탔어?
네, 완전
몇 개
안
재밌어요.
탔어?
재밌어?
우리 이거랑 저거 탔는데 완전 재밌었어요.
와, 좋았겠다. 나도 타고 싶은데.
근데 우리 팀원을 잃어버렸어요.
어, 그러면은 손 들고 있어야 되겠네.
자, 빨리 팀원 찾으세요.
유겸이, 유겸이 안녕.
유겸이 안녕.
다른 친구들 어디 있어요?
아, 좋겠다. 와, 이 파도를 어떻게 만드는 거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자, 파도풀에서 한 세 팀 정도의 우리 아이들을 발견을 했고요. 자, 이제 돌아서 어디로 가볼까요? 저 나팔같이 생긴 데 한번 가보자. 저 뭐야, 어떻게 타는 거야, 저거? Turn right. 자, 여기서 또 무언가를 먹고 있는 아이들을 발견했습니다. 얘들아, 안녕.
어, 다니도 머리가 이렇게 됐어요.
아, 선생님 머리는 자유자재로 바람 따라 움직이는 머리예요.
지금, 저도 지금 앞머리가 빠졌어요.
음,
네, 음식 비싸요.
음?
음식이 비싸요.
선생님은 이거 찍는 게 일이야.
음식이 비싸다고요.
뭐 했다고?
코리안 아이스크림. 비싸요, 비싸요.
아, 천 원이 넘는다고?
천 원이 넘어요.
야, 한국에서 그 정도 하잖아, 뭘.
맛있는 거 찍어주세요. 맛있는 거 찍어주세요.
아, 친구 얼굴에 콜라 뱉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내 친구 없는데요?
친구 없어요?
아, 여기에 친구. 네, 친구 여기 있어요.
자, 이제 잠깐 한 템포 쉬어가는 요 아이들을 만나봤고요.
얘들아, 재미나게 놀고 맛있게 먹어요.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영복, 이거 수영복인데? 선생님은 영상 촬영하느냐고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음. 자, 맛있게들 먹어. 안녕. 이따가 먹고 또 들어가서 놀아. 코나쌤 뭘 먹었는데 배가 부른가요?
사인 기구 두 번 탔다.
어?
사인 기구 두 번.
사인 기구?
좋겠다.
왜 옷 안 갈아입어?
갈아입은 거야, 이거.
수영복 위에 것도?
어, 아, 위에 거만 벗으면 돼.
물에 안 들어가니까 어쩌.
근데 뭐 일단 촬영 때문에 안 들어가니까 난.
난 나름 촬영 좀 많이 했어.
물속에서 많이 찍었어?
우리 고프로 하나 또 어디 있지? 여기 있나?
아, 나한테 있어, 나한테 있어. 아, 원래 내가 고프로 하나를 들고 찍으려고 그랬는데, 어, 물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밖에서 찍는 게 더 많이 찍을 수 있으니까, 애들.
오빠 핸드폰 있고 너 있어.
얘들아, 안녕.
왜 튜브 안 타고 걸어 다녀? 아, 진짜?
야, 니네 방금 아까까지 파도풀에 있지 않았어? 진짜 빠르네. 언제 여기 들어왔지? 방금 아까 파도풀에서 봤는데?